너 눈 떠봐. 앞에 정면 봐봐. 야, 진짜 잘 나와. 야, 손, 손 좀 맞춰.
오늘 얼마 쓸 거야?
저는 아니, 난 이십만 원.
오만 원.
<laughs> 우리 오코노미야키.
오늘은 오코노미야끼 먹으러 무려 명동까지 가고 있어. 이 친구가 명동까지 가서 먹고 있어.
사실 난 너 데리고 런던 베이글도 가고 싶긴 했어.
조용해.
근데 런던 베이글.
여긴 경복궁이에요.
과연 세종문화원에서 세종문화회관.
여기 크리스마스 때 오면은 크리스마스 마켓 막 이렇게 하거든?
누구랑 왔어?
엄마랑.
맞대, 맞대.
<laughs> 엄마랑. 이게 찍어야 된다고?
어.
우와. 뱅크시 전시 왔는데요. 뱅크시는요, 음, 예술가와 범죄자 그 딱 중간 그 어딘가. 자본주의를 비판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으신 기상천외한 퍼포먼스를 하시는 분이죠. 네, 그렇습니다.
Sliding and Wayne Gretzky. Let me see it bounce like a jet ski. Ay, I know you wishing he was like me. Like late night calling me for some good D. Ay.
짜잔.
Back it up. I wanna see you back it up.
귀여운 장화를 찾았다. 야, 수박 귀여운데?
야, 너 이거 잘 어울린다.
내가 루이비통 실버 신고 왔을 때 엄청 뭐라 했던 거 알지?
아니, 기억이 안 나는데?
와, 이런 거 누가 신을.
<laughs> 아니, 난 지금도 의심스러워. 얘 산 게 맞을까?
언니 말을 들어.
근데 너가 언니야?
<laughs> 야, 얘 백배 예쁘구만.
네?
그렇게 나연이는 제가 골라준 걸 샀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예상치 못한 캘빈을 사왔어요.
너 돈 얼마 썼어? 오늘 완전 만족스러운 하루, 솔직히 인정?
응.
그치? 만족스러운 하루.
짠하실까요? Cheers. 야, 너무 야끼소바.
음!
오. 어, 이게 아니잖아.
음! 음! 얘 한번 섞어야
맞아?
어.
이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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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서야, 지금.
야.
민서야. 그래, 그럼 일단 편의점으로 갈까? 너 말고. 그래. 우리 현대에서 꼭 돈 쓰지 말자.
하지만 언니 말을 들어봐.
응, 언니 말. 네가 언니라고.
조르지오 아르마니에서 블러셔가 나왔는데 그 요즘 문방구로 말고 유에서 리퀴드 블러셔 유행하잖아. 근데 그거는 매트야.
근데 이게 잘 팔
아, 가서 테스트해봐.
너 진짜 쇼핑 많이 한 사람 같아. 양손 가득.
제 거 아니야.
<laughs> 우리의 브이로그는 아직 끝나지 않아. 영원히 끝나지 않아. <laughs> 블러셔는
어, 그 노래 중에 그거 있잖아요. 이 노래는 영원히 끝나지 않아.
뭐지?
저희가요 오늘 오만 원 쓴다고 하고 얼마를 썼죠?
<laughs> 근데 봐봐. 여기서도 케이크 두 개. 일 인 일 케이크. 여러분, 보이시나요? 여러분, 여기 콜렉티보 케이크가 진짜 맛있어 보여요.
난 솔직히 아까 그 얼그레이 무화과 초코 케이크 먹었어. 나는 초코는 싫어하는데 얼그레이와 무화과를 좋아하기 때문에.
그러지 마. 내려. 손 내려. 칸막이 없나, 여기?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음! 음! 행복해. 잘했어. 봐봐, 브이로그에서 안 보이죠? 내가 얼만큼 먹었는지. 우리의 브이로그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왜냐? 우린 이걸 먹고 롯데마트에 갈 거야.
그럼 내 이상형은 뭐니?
너 이상형? 일단 얼굴 안 보고요. 확실히. 첫 번째 얼굴 안 보고요. 두 번째. 두 번째 뭐가 있을까? 일단 키도 안 보고요.
너 왜?
반박 불가.
계속 해봐.
키 나보다 안 보고. 세 번째. 그러면 뭘 보는 거야? 난 정말 궁금해. <laughs> 완전, 아, 세 번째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.
맞아.
약간 뭐라 하지? 약간 자기를 첫사랑 마냥 좋아해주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약간 그냥 한번 담금질, 약간 뭐라, 한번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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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먹?
맞아.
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걸 되게 싫어하는 것 같아.
응. 간 보는 거 싫어해.
어, 맞아. 아,
내 진짜 이상형.
뭔데?
목소리 좋은 사람. 인정?
음. 이제 딱 단 거 먹었으니까 짠 거 먹으면 <laughs> 뭔 말인지 알지? 너 딱 짜파구리 한 입 먹고 싶잖아, 솔직히 지금. 한 입.
딱 한 입만 먹지.
그치? 여러분, 제가 신발을 샀는데요. 두둔.
예쁘지요?
예쁘지요?
우리의 브이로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.
영원히 끝나지 않아요, 여러분.
나 처음 와봐요.
주저하지 마라. 그대로 절대 안 변하는 말을 믿지 마라 절대. 두 번째 못되지 않고 웃음은 어둠 그쳐갈 수 없지. 여전히 여전한 구석이 널 여전하게 절대로 절대로 안 된다. 몇 번을 들어도 좋은데 어쩌라는 거야. 너 거기 아직도 성질을 한다면 이젠 좀 이제 좀 꺼지라는 거야. 비슷한 사람들 속에 난 걷다고 맴돌아. 괜히 보란 듯 나도 여기 있다고 크게 소리쳐서 쟤 뭐야 하는 반응들 혀를 그 속에서 놓치려 했어. 난 내 주위에 빙 매해 쩌면 나는 조금 생생 맘에 들고 안 들고만 특색 색을 데이트해. Oh man, 내게 대체 여기 왜 있냐? 머리 도리도리 쨍쨍 그런 소리 하면 내게 매매 돈 안 된 내게 가기 전에 드는 플레이리스트에 내 노래가 자꾸 껴있네. 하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갖고 와서 반동이래.
센데 이거?
그래서
빨리 걱정마, 다음 노래 곡에서야. 부를 수 있어? 난 못 부르지. 너 부르라고 하면 돼?
미친 거 아니야?
다음 노래 또 있지?
없어.
시간을 래퍼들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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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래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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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지도 당돌한 지도 수많은 말 유혹하듯 색안경 내 끼고 보지 마요 나도 다른 여자인 내 같은 화려함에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I'm a good girl, yeah. 하나 둘 셋. I
어, 막곡 좋았다. 너가 눈, 눈 한 너무 예뻐 말하는 거야 지금?
아니, 릴스에서 이거 몰라?
너 너가 너무 예뻐서.
아, 릴스 중독. 아, 뭐, 뭐, 어, 소름 돋아.
우리의 브이로그는 끝났어.
아니, 아직 안 끝났어.